네, 일요 경마 서울 삼 라운드입니다. 뭐 미리 서두에 말씀드리지만요. 저는 공지를 해드려요. 요거 현장에서 승부처 제가 가져갑니다. 하이라이트 승부로 가져가든지 개가천선 승부로 가져가든지 가져가요. 자, 제가 정말로 강력하게 밀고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십 번 신돌격입니다. 자, 십 번 신돌격 말 뒤집어져 있고 이번에 승급전이고 나발이고 한 번 더 때릴 정도로 완벽합니다. 저는 믿고 들어갑니다. 십 번을 놓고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고요. 이 번 영광의 시간, 오 번 안양치타와 육 번 점입가수까지만 챙겨가겠습니다. 어, 십이 조 국산 육 등급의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말은 확실하게 좋아졌습니다. 어, 힘도 차있고 목수임이라는 이런 것도 상당히 부드럽고 씨케이 퀸입니다. 씨케이 퀸 삼 세 암말. 어, 월요 새벽 조교시 걸음은 그야말로 최상이었다. 어, 발주도 잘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애는 무조건 배당입니다. 우승 디자인입니다. 어, 삼 세 암말. 음, 우승 디자인도 선행 출하위가 되는 마필이고 저는 이제는 따라가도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수용조교와 주로조교를 병행하면서 변화가 워낙에 뚜렷하게 왔기 때문에 에, 모두가 무시할 때 이번 주 바로 찬스라고 보고 있는 마필 오십삼 조 국산 육 등급의 우승 디자인 한 번 더 체크하십시오. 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개가천선 실전편 토요 경마를 찾아오신 걸 환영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 경마장 분위기를 보면은요, 외국인 뭐 마주도 많이 생겼고 또 조교사 및 이 기수들, 용병들도 상당히 많이 부산과 서울을 오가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이 좀 투명한 경마가 있지 않을까라고, 어, 기대도 걸고 있습니다만, 사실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는 거는 말 그대로 선진 경마를 좀 유포하고 기승술도 좀, 어, 우리 한국 기수에게 전파하고 알려주고 그런 교류가 포인트가 됐었는데요.
어, 어느 때부터 좀 투명한 경마를 해달라라고 속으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음, 저 또한 이 한국 경마 그리고 조선 경마를 좀 부정 섞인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어, 최근에는 뭐 고배당도 속속들이 터지면서, 어, 어떤 마필의 기승을 하던 기수들이 또 최선의 모습을 해주는 모습들이 상당히 좀 인상이 깊어갑니다. 에, 서울과 부산에는 아마 이제 꼬마 기수죠. 어, 신인 기수들이, 에, 이제 들어올 겁니다. 앞으로 이제 공지가 나올 건데요. 어, 제가 그런 공지사항까지 방송에서 말씀드리면 조금은 애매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건너뛰고, 아무튼 신인 기수들이 서울과 부산에 곧 모습을 드러낸다라는 거 여러분들은 좀 미리 알고 계셨으면 하고요. 자, 지난주 성적들은 어떠셨습니까? 아, 저희 방송에서, 어, 주구장창 부르고 부르고 또 부르고 외쳤던 마필들이 속속들이 들어오면서 좋은 성과를 내배쳤는데요. 이 배다리아니의 노피곰 도다샤, 어, 역시 방송에서 한 방을 언급드렸고, 뭐 복승식 사 점 사 배네요. 큰 배당은 아니었지만 힘을 실어볼 수가 있었던 경주고, 어, 토요일 제주 현장 승부처 예언자의 가을잔치 복승식 스무 배짜리 또 한번 여러분께 중배당 마권을 잡아드렸고, 어, 하얀 민들레의 스페이스탐 였죠. 뭐 단통으로 쑤셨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 점 삼 배 너나 많이 사라. 옆집 영희 엄마는 왜 그걸 안 사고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정확하게 걷어내고 아홉 배짜리, 열세 배짜리 단통으로 쑤셔드렸고, 어, 역시 가장 꽃이었죠. 어, 신돌격의 접입가속 쌍승식 팔십육 점 일 배, 복승식 사십삼 점 구 배. 저희 방송만 시청하셔도요, 이런 거 그냥 가볍게 여러분들이 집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 배당이었고요. 어, 저희 월요 새벽 조교 방송 개가천선에서 언급을 드렸던 우승 디자인, 뭐 씨케이킨, 블랙 캐시미어, 요런 애들이 현장에서 일 착, 이 착, 삼 착을 해주면서, 어, 삼 쌍승식이 무려 천삼백팔십이 배, 쌍승식이 사백팔십칠 배, 복승식이 이백삼십팔 배짜리를 터져냈습니다. 예, 제가 또 말도 못 이었는데요. 그만큼 제가 이 추천드렸던 배당 중에서는 천삼백팔십이 배 아마 최고 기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감회가 새로운데요. 그만큼 이 하위군에서 변화를 보이고 있는 조교 우승 마필들은 스티븐 손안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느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토요 경마, 아, 스티븐이 준비한 대로, 어, 하위군부터 철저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 토요 경마 시작 전에 추천 경주와 승부처를 공지해드리자면요. 일 경주, 이 경주, 삼 경주, 일, 이, 삼, 일, 이, 삼 경주 전반부 일, 이, 삼 경주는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스티븐이 마번까지 정해드리는 추천 경주 선정을 했고요. 오늘 오 경주와 팔 경주 비밀작전과 오아시스고, 제주 교차도 내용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쉼없이 스티븐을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월말 경마와 함께 파이팅 있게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언급드렸던 시작하는 일 라운드입니다. 천 미터 국산 육 등급의 아홉 대의 단촐한 편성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데뷔전을 치르는 신예 마필들이에요. 어, 제가 예전에요, 어, 예상가라는 걸, 그리고 전문가라는 걸 처음 시작을 할 때 정말 좀 의지가 상당히 강했죠. 그래서 이런 신마들을 보면은 목장도 쫓아가서 뭐 혈통부터 어떻게 잘, 잤는지, 뭐 애는 뭐 자구보를 잘 쓰는지 별의별 짓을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확신 있게 신마들만 모아놓은 경주에서 승부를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요. 번번이 미역국을 마시고 손가락질을 받았어요. 그래서 신마 승부는 제가 안 합니다. 예. 왜냐하면 내용과 훈련을 떠나서 실전에 딱 뛰면은 변수가 어마어마하게 생기는 게 이 신마들이에요. 어떻게 합니까? 주행검사 때 말을 너무나도 잘 뛰는데 모래 맞으니까 말이 병신이 돼버리고, 응? 주행검사 때는 그게 전부였던 거지. 여러 가지 변수들을 우리가 머릿속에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오 번 피케이 파티가 가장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 모르니까 기록을 봐야 되거든. 일 분 공이 초 팔. 오, 좋은데 라고 보실 겁니다. 등짝이 누구야? 페로비치. 오, 페로비치 하면서 분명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다만 에, 피케이 파티도 사실 사십 조에서는 상당히 많은 기대를 걸고 있고요. 그래서 페로비치를 등짝을 심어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믿어 못 믿어? 오십 대 오십이다. 어. 오십 대 오십이면은 바카라를 하지 왜 경마를 합니까? 그쵸? 피케이 파티는 충마로 저는 보기가 다소 찜찜하다. 인코스에는 이 번 이글스카이입니다. 오히려 애가 더 나아요. 어, 주행검사 때 보여줬던 빠른 순발력. 어, 이번 경주는 인코스의 이점을 좀 활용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 사실 뭐 사 조 박윤규 마방에서 뭐 신마 승부율이 뭐 높다 낮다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해보려고 나온 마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야겠고, 육 번 이 크라운밸리, 애도 지금 선행에 대해서 잔뜩 욕심을 내고 있기 때문에 쉽게 배제는 못하죠. 모래를 안 맞고 뛰겠다는데 뭐, 어, 내가 잘 뛰어보겠다는데 뭐, 그거 어떻게 무시합니까? 그쵸? 안고 가셔야죠.
저는 그래서 이번 경주는 구 번 천윤을 배팅의 중심에 놓고 공략을 들어갑니다. 이 백판이네요. 사전 인기도 보니까 완전 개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갈시당하고 어, 이렇게 서러운 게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놓고 때리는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어, 물론 이 발주에 대해서는 자신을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발주는 잘 나와요. 과연 중속력과 라스트 한 발을 뽑아내는데 상대들이 앞에서 버텨버리면 역시 올라오다 끝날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난 마필이 맞습니다. 다만 제가 그만큼 어, 이 번 이글스카이나 뭐 오 번 피케이 파티, 뭐 육 번 크라운밸리 요런 애들이 앞에 나선다 하더라도 직선 구간에서의 저는 장담을 못한다라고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분명히 직선에서 한 칸을 뽑아낼 수가 있는 구 번 천윤에게 우리는 기회를 주자는 겁니다. 어, 깜빡이 저배당 맞춰도 큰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 경주예요. 왜? 못 믿습니다. 그렇다면 구 번 천윤을 믿고 한번 들어가자고요. 구 번을 놓고 들어가는 경주고요. 이 번, 오 번, 육 번, 구 놓고 이, 오, 육 요 세 방의 힘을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네, 이어지는 이 라운드입니다. 천 미터로 짜여진 국산 육 등급에 총 열한 두가 출사표를 던져놨습니다. 음, 일단은 뭐 여러분들이 책자에도 그렇고 아마 가장 많은 눈길을 줄 수밖에 없는 애가 뭐 오 번 바이칼 전사라든지 사 번 이 보석상자, 그리고 일 번 광야폴리스, 요게 직전에 뭐 아주 뭐 소문이 대단히 많이 났죠. 뭐 스티븐도 역시 뭐 조교 좋다고 여러분께 개거품 물고 추천드렸더니 김옥성이 형이 딱 그만큼만 타더라. 음, 완전 묵사발이 났는데, 자, 직전보다 편성이 해볼만해요. 음, 그리고 상태감은 어떠냐? 나쁘지가 않습니다. 김옥성 기수가 공을 들여놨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가고 안 가고 하는 입장은 아니에요. 저는 일 번 광야폴리스 음, 배팅권의 필수 조건이 되겠습니다. 삼 번 보석강자, 보석상자입니다. 음, 직전에 사실 편성이 강했죠. 히비키 편성이에요. 강한 것 좀 인정을 해야 될 거고, 자, 이번에는 충분히 해볼만 하다. 직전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피부에 와닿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학교 얘기가 제일 낫죠. 대학교 때, 대학교와 초등학교 그 수준이라고 저는 평가가 됩니다. 뭐 신돌격, 하이, 하이킥, 아, 히비키 요런 애들이 그만큼 좀 센 애들이고, 에, 이번에는 사실 검증이 상당히 좀 필요한 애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 삼 번 이 보석상자가 이번 경주 관심을 갖는 이유도 바로 그 이유입니다. 컨디션 좋습고요. 막 훈련 상태 양호하고요.
오 번 바이칼 전사입니다. 제가 직전에 놓고서, 어, 여러분께, 에, 승부를 한번 들어갔었던 마필이 되겠는데, 음, 솔직히 경주 끝나고 욕했어요. 아, 저, 저 박상우 새끼 하면서 박상우 기수에게 뭐 미안합니다만, 에, 뭐 경마 끝나고, 어, 그렇게 좀 속상해서 욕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다시 한번 박상우 기수가 기승을 한다라는 것은 좀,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집니다. 음, 직전에 물론 뭐 편성도 야들야들하지는 않았습니다만 분명히 박상우 기수가 실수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번에는 이 두 번 실수하지 않는다라는 각오로 기승을 한다라면 오히려 뭐 우승까지도 충분히 욕심을 낼 수가 있는 마필입니다. 음, 오 번 바이칼 전사 박상우 기수를 한번 믿어보고 파이팅 있게 응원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충마로는 십 번 마하희망으로 갑니다. 아, 월요 새벽 조교 방송 개과천선에서 언급을 드렸고요. 이 마하희망이란 마필이 직전 천이백 미터에서 앞에 좀 무리하게 일 번 게이트니까 욕심을 냈다가 완전히 피박을 써버렸죠. 직선에서 걸어 들어왔는데요. 어, 이번 외곽 게이트입니다. 당연히 뭐 선행에 대해서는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만 힘들어 보입니다. 힘들어 보이지만, 에, 힘들어 보여도 제가 봤을 때는 밀고 나가요. 어, 밀고 나가면은 그냥 갖다 꽂아버립니다. 그리고 선입으로 따라가도 이번에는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상태감이 좋기 때문에 십 번 마하희망 안유리 기수가 좀 편안하게 마음을 먹고 기승을 한다라면 충분히 우리에게 한 구라를 시켜줄 수 있는 마필로 평가를 하시면 됩니다. 십 번 마하희망, 어, 조교 상태 미쳐 있습니다. 십 번 놓고 들어가겠고요. 어, 일 번 광야폴리스, 삼 번 보석상자, 오 번 바이칼 전사까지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겠습니다. 네, 삼 라운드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에 총 열한 두가 출사표를 던져놨죠. 음, 일단 가능성 있는 애를 우리가 볼까요? 외곽에 있는 열하나 웰빙조이, 그리고 구 번 라온 카트로, 음, 오 번 뉴월드스타, 그리고 사 번 샘파워. 글쎄 이거 팔릴까요? 뭐 팔리던 말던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삼 번 야오 오호라, 오로라, 음, 요거 지금 뭐 뒤집어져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일 번 동서가득도 상태감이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그 중에서 L을 한번 믿고 가, 가자고요. 오 번 뉴월드스타입니다. 하, 제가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외, 외곽에도 열하나 웰빙조이라든지 구 번 라온카트로 요런 애들을 분석을 하다 보면 어찌됐건 간에 전개가 상당히 불안합니다. 불안해요. 이런 애들 믿고 들어갔다가 정말 괜히 엄한, 어? 어, 기수들을 욕할 수가 있는 타이밍이라 보고 있어요.
반대로 오 번 뉴월드스타는 이제는 걸음이 꽤 올라왔다. 말 그대로 이제는 진여, 진행형이에요. 진행형. 음. 계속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행이 지금 되고 있어요. 어, 뉴월드스타는 저는 이번에야말로 어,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발심이라든지 걸음 확실하게 힘이 실려 있는 상황이고, 어, 또 전개도 상당히 유리해요. 어, 저는 뚝심이 가장 좋은 오 번 뉴월드스타를 중심에 놓고 공략을 들어가겠고요. 어, 구 번 라온카트로, 글쎄요, 얘는 현, 저희 방송에서는 언급을 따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한 번 더 언급을 드리겠습니다만 지금까지는 베스트는 아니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어요. 구 번 라온카트로 어, 믿어봅니다. 방송에서 어, 걷어내고 싶은 마필이 되겠고요. 어, 열하나 웰빙조이는 좋아요. 어, 웰빙조이는 좋은데 에, 직전에도 좋아요. <laughs> 직전에도 좋았는데 착순이거든요. 다만 이번에는 페로비치다. 어, 삼 조 최영주 마방에서 그간 문정균 기수의 기회를 줬습니다. 아, 줬지만 역시 입상에 번번이 실패를 했고 이번에는 페로비치까지 끌어 안장을 시켜놨습니다. 당연히 승부는 필연이죠. 현장에서 인기 일 위까지 갈 텐데요. 어찌됐건 열하나 웰빙조이는 배팅권이고요. 음, 삼 번 야호 오, 오로라. 어, 요게 직전에 천 미터 뛰다가 이번에 천삼백 나온 거 보면 상당히 수상하죠. 앞에 가서 모래를 안 맞고 뛰면 더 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이번에 뭐 훈련 강도를 대폭 끌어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말이 스스로 뛰려는 의지까지 보이고 상당히 성숙해진 걸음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삼 번 야호 오로라 배팅권 필수고, 일 번 이 동서가득입니다. 아, 칠 전을 뛰면서 단 한 번의 입상이 없어요. 아, 사실 뭐 참고 한 발을 써야 되는데요. 그래도 이번 경주 출주하는 애들 중에서 초반에 힘 한 배, 페이스 한 배 이후에 직선에서 나몰라 앞에서 껍적껍적 꾸역꾸역 다리를 저는 순간 일 번 동서가득이 이번에는 로켓처럼 올라올 수가 있는 타임이라 보고 있어요. 일 번 동서가득을 안고 가십시오. 자, 오 번 뉴월드스타 배팅의 중심이고요. 일 번 동서가득, 삼 번 야호 오로라, 그리고 외곽에 있는 열하나 웰빙조이까지 챙겨가십시오.
토요경마 오 라운드 스티븐이 준비한 비밀작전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오 등급입니다. 천 미터고요. 아, 스티븐이 가장 강점을 보이는 하위군 편성에 에, 스티븐이 비밀작전이라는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음, 글쎄요. 지금 팔려주는 마필들 과연, 에, 큰 능력을 가졌을까라고 두 번, 세 번 저 자신에게 되물어 봤을 때는요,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반대로 애는 되는 말인데 왜 안 팔리지 하는 말이 한두가 있습니다. 에, 당연히 그 녀석의 작전까지 제대로 알고 있고 승부 의지는 물론이고, 어, 최근 훈련 패턴, 컨디션 모든 게 완벽에 가깝습니다. 에, 그 녀석을 놓고요, 중배당이든 고배당이든 예, 배당판과 타협하지 않고 제대로 한방 찍어 보겠습니다. 토요경마 팔 라운드 오아시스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고 총 열두 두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습니다. 자, 이번 토요경마에서 뭐 우리가 정말 제대로 한 방을 찍어볼 생각이에요. 어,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요. 절대 뭐 저배당을 생각하시거나 뭐 열 배, 열다섯 배 생각하시는 분들까지도 오지 마십시오. 어, 그런 배당은 저는 이번 경주만큼은 쳐다도 안 볼 생각입니다. 에, 그만큼 노려야 될 이번에 스티븐이 관심을 갖고 있는 마필들이 몇 두 있는데 모두 다 백판급입니다. 걸리면 상황이에요. 뭐 지난주에 천삼백팔십사 배짜리 스티븐이 언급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뭐 그 배당 이상으로 나올 수도 있는 상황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칠 라운드, 팔 라운드 스티븐이 제대로 한번 이 토요경마 백판짜리 놓고 조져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티븐이 언급드렸던 해당 경주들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요. 스티븐이 말씀드렸지만 음, 예지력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을 드리고 싶은데요. 누구나에게 그 예지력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과연 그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지력이 뭐 좋다, 나쁘다라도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예지력을 꼭 제 것으로 만들면서요, 여러분들께 좋은 성과를 가져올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